Thank you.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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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집을 가자고요?
저는 투표하시죠.
<laughs> 대신 내가 내가 스무 표로 하면 되는 거냐? 집이라. 야, 집은 좀 선 넘고. 수, 아이, 아씨, 근데 숙제까지 다 한 새끼들. 야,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래. 숙제까지, 오늘 나눠준 숙제까지 다 해버린 정신 나간 인간들은 집으로 꺼지세요.
나이스.
네, 이거 집으로 꺼지고, 다른
뭐라고 뭐라고? 아.
숙제까지 다 했으면 집까지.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은 열 시까지 어, 문제 풀다가 만약에 열 시 전에 오늘 나눠준 프린트까지 다 끝내버렸다?
응.
네, 그러면 꺼지세요. 네, 다른 친구들은 질문할 거 질문 좀 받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신나게
야, 드디어 자기가 이제 끝나네요.
어.
길었다.
할 걸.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마지막 문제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이게 오늘 학부? 어? 없을걸?
자, 이거는요. 이거는 이거는 지티라는 함수가 되게 특이한 함수예요. 닫힌 구간에서 어떤 함수의 최소값을 자기 함수값으로 갖는 함수인데, 사실 이거 우리 여러 번 했었어. 여러 번 했어서 이거를 바로 함수개형 추론할 수 있으면 금방 쓱싹이고요. 이거 고민할 시간까지는 내가 오 분 주겠습니다. 아, 잠깐, 이거 못 받은, 이거 받은 사람 손? 내가 해설지 아까 중간에 나눠준 사람 손? 몇 명이었죠? 한 명, 두 명, 세 명?
전 저 나가겠습니다.
오케이. 전달. 규현이 받았나 아까? 네. 어, 손 전달. 야, 스물다섯 명 찾았네. 자, 일 등급 킬러예요. 이게 찾는 게 쉽진 않을 거야. 오, 또 찾았네. <laughs> 아, 저런. 좋다 말았다.
현준이 너가 지금 그린 거는 문제가 어떻게 달랐을 때냐면은 어, 너가 그린 거는 이 한쪽이 뚫려 있을 때야.
아,
한쪽이 뚫려 있으면 그렇게 비슷하게 오른쪽 끝이 그려지는데 오른쪽 부분은 조금 잘못됐어요.
아,
그걸 한번 고민해봐. 답은 삼십오고요. 네, 푼 친구는 얘기를 해주세요. 자, 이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일 등급 킬러고요. 못 풀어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개형 추론을 해보세요. 이런, 안타깝네. 저탄 많았다.
잘못 그렸어.
두 친구가 비슷하게 찾았는데 <laughs> 어떻게 둘 다 틀린 부분이 다르네요. 저런, 준우이도 비슷했는데 안타깝다.
뭐? 어.
지금 틀린 친구들 셋 다 닫힌 구간 t, t 플러스 일에서의 최소값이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뭐였어?
이것도 한쪽이 뚫렸을 때는 그렇게 되는데 안 뚫렸을 때는 그렇게 돼요. 그렇게 풀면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그래프 틀렸어요. 그럼 지티 다시 그려봐. 지티 처음부터 쭉 그려봐. 어떻게 됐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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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짝 맞다, 잠깐만.
안 겹쳐지셔서 내가 좀 헷갈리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 소릴까 이게? 이게 삼십 초 남았어요? 이게 무슨 소릴까?
음, 음, 어, 이거 보고.
저런, 안타깝네요. 답은 삼십오예요. 어?
그리고
아이고, 끝났네. 자, 같이 한번 봅시다. 혹시 푼 사람 있나요? 아쉽게도 조금 조금씩 부족해서 없네요. 같이 한번 봅시다. 자, 볼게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더 풀게요. 자, x가 영 이상일 때 에프엑스는요, 이 차 함수고요. 그 이 차 함수가 기함수예요. 나머지 부분은 이걸로 이제 판단을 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 에프엑스를 먼저 한번 그려보면은 x축 이렇게 있고요. 영, 이, 마이너스 이. 이 정도로 잡아볼게요. 자, 그랬을 때 영 이상일 때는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대칭 돼가지고 이 차 함수, 삼 차 같지만 이 차예요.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일 때 해가지고 여기서 볼록 이렇게 되고 이렇게 미분 가능하게 그래프가, 왜냐면 그대로 뒤집혔기 때문에, 아, 대칭됐기 때문에 미분 가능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지티를 그리니까 얘는 x축이 아니라 티와이 평면에다 그려야겠지. y는 지티를 그리려면 나는 f를 이용할 거니까 t축을 겹쳐서 그릴게요. t축 이렇게 겹쳐서 그리는 거야. 자, 그랬을 때 닫힌 구간 t, t 플러스 일에서 이 흰색 그래프의 최소값을 이제 빨간색 그래프인 지티가 가지게 되는 거야. 자, 예를 들면 t가 한 이쯤일 때로 생각해 볼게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제일 작은 값이니까 요때 값을 가지는 거죠. t, t 플러스 일인데 t일 때 값을 가지니까 이 점이 여기에 이렇게 찍히고요. 좀 더 오른쪽으로 하면은 t부터 t 플러스 일 사이에서 제일 작은 건 t일 때니까 여기 그 점이 찍히고요. 해서 그래프가 쭉 그대로 따라가, 겹쳐서 따라가져요. 그래서 여기 간격이 이죠. 근데 지금, 지금 보면은 계속 왼쪽 끝이 제일 최소란 말이야. 근데 가다 보면 분명히 오른쪽 끝이 이렇게 내려간 지점이 생길 거야. 그러다 보면 둘이 같아질 때가 딱 생기겠죠? 그때가 이 간격이 일일 때인데 삼 차 함수는 이게 계산이 좀 애매해지는데 이 차라서 여기 대칭이기 때문에 가운데 기준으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떨어진 지점이 나와야 되겠지? 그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여기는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이렇게 돼서, 자, 여기일 때 기준으로는 이때 값이 최소값이라고 써도 괜찮아. 근데 이거보다 조금 커지잖아? 그러면 이때 값 t 플러스 일일 때 최소값을 써야 되니까 여기서 이 그래프를 그대로 끌고 와야 돼요. 내가 여기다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 파란색 그래프의 이 부분을 일로 당겨 와서 빨간색 그래프가 t 플러스 일일 때 값을 가져와라. 얘 값을 가져와라 해서 가져오고, 이때는 가져와라 해서 가져오고, 가져오고 해서, 해서 여기가 그대로 평행이동된 상태로 지금 여기가 이분의 일만큼 차이 나죠? 이분의 일만큼 차이 나게 여기서 이렇게 얘랑 똑같은 게 그려져야 돼. 땡겨온 게 그려져야 돼. 일만큼 평행이동 시킨 게 그려지게 되고요. 언제까지냐? 계속, 계속이에요. 이렇게 계속.
그러면 여기서 얘 그대로 땡겨와서요. 여기가 일만큼 차이 나죠? 그러면 여기 일이고 여기 영까지, 여기까지는 그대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런 다음에 관찰을 해보면 영부터 일까지에서는 뭐 똑같아요. 둘이 아니네. 이때 값을 땡겨왔어요. 이거부터 이렇게 커지면 이 전값을 땡겨오고 전값 땡겨오고 해서 어라? 아니네. 이 사이에서 이 여기까지, 즉 영부터 일까지부터 일부터 이까지는 계속 이 꼭지점일 때가 최소잖아. 이 값을 계속 땡겨와야 돼. 이때까지는 여기 값을 계속 땡겨와서 그래프가 계속 어, 이 구간에서는 여기, 여기가 마일이겠죠? 마일 계속 최소값이다. 이렇게 가지게 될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보다 커지는 순간은 이제 다시 왼쪽 끝이 최소해서 점이 여기 찍혀서 그래프는 다시 겹쳐지게 돼요. 이게 y는 g, t 그래프 된다. 이걸 찾는 게 어려워서 일 등급 문제인 거야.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 y는 gt는 여기서 첨점에서 꺾여가지고 이렇게 이 파란 부분이 평행이동 된 상태로 그려지고요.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은 원래 함수랑 겹쳐진 상태로 이렇게 그려지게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래서 y는 gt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어야 하고, 그랬을 때 두 사이에, 둘 사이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둘 사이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이 넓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래서 나는 여기를 어떻게 계산했냐면은 봐봐. 지금 여기 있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평행이동 관계죠? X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 관계야? 일만큼 떨어져 있단 말이죠. 그럼 사실 여기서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볼게. 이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로 바꿔서 해석을 해도 괜찮아. 얘 넓이를 그래서 x좌표 차이가 일이죠? 여기 다시 그려줄게. 봐. 음, 음, A, A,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얘 넓이는요, 우리가 요 차이가 지금 일이고요. 여기 높이 차이가 여기가 위로 일, 아래 일이니까 이만큼 떨어져 있겠네요. 최고점에서 일 맞지? 어, 일이니까 일, 일에서 이만큼 떨어졌고요. 그럼 얘는 요 넓이랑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야. 얘가 일, 이에서 여기 넓이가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나요? 아니야? 아니야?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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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이 니 이렇게 잘렸잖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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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여기가 일이구나. 아, 고맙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요 높이죠? 또는 원래 그래프에서 여기 이분의 일일 때 요 높이랑 대칭이니까 똑같겠죠? 그럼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계산해볼까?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사분의 일 빼기 일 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럼 여기 높이가 사분의 삼이었던 거네? 그럼 사분의 삼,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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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저기는 다 일이니까.
아, 여기만 다르구나. 여기는 일이네.
사분의 삼, 일 하면 사분의 칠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그래, 여기가 사분의 칠이니까 여기 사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니야? 맞겠지? 아니야? 아씨, 말을 해줘. 왜 그렇게 눈 땡그랗게 뜨고 쳐다보기만 해. 자, 그럼 여기만, 여기만 따로 구해봅시다. 자, 여기는 우리가 이차 함수의 일부분이니까 육분의 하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보면 육분의 최고차항 절대값 일, 차이가 일이니까 일에 삼 승 하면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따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넓이는 S는 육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칠이니까 십이로 통분하면 얘가 이가 되고요. 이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분의 이십삼에서 더하면 삼십오가 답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여기서 아니 이게 왜 직사각형인데요? 라고 한다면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해볼 수 있어. 잘라 붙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구분구적을 떠올려 볼 수도 있어. 우리가 곡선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썼냐면은 무한히 잘게 쪼갠 직사각형들을 이렇게 더한 거란 말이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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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넓이 다 더한 게 이 넓이거든? 카드 정리해, 카드 정리해서 착착착착 착착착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 돼요. 착착착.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여기에 이 부분이랑 이 부분 똑같죠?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붙여. 없애버려도 괜찮겠지? 그리고 요렇게, 아이 거지 같은, 아이씨, 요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없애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 없앨 수 있겠죠? 그리고 요 간격, 요 간격 똑같으니까 요만큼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여. 이렇게 하면 요 넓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지 않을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개념을 필기할 만한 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평행이동된 함수의 넓이, 이거 봅시다. 자, 비슷하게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고요. 이 삼각함수나 지수로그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 자, 얘 넓이는 여기가 만약에 P, 높이 차이가 Q 이렇게 돼 있다면, 만약에 이 그래프가 평행이동된 차, 상태라면 이 넓이는 피큐인 직사각형의 넓이랑 똑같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것만 우리 경험으로 가져갑시다. 잘라서 붙여보면 그렇게 되더라.
자, 이거 필기하고 마저 따라서 한번 풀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